그러니까 저 골방을 차지하시겠다.
그 좀 씁시다. 예? 비어있는 공간인데.
비어있다니요. 제가 잠깐 잠깐 쉬는 공간인데요.
그러니까 낮에는 대기 잠깐 잠깐 쉬고 밤에는 내가 잠자고. 그럼 되겠네?
되긴 뭐가 됩니까? 에휴, 어쩌다 오늘날 요 모양 요 꼴이 되셨나, 박사 양반.
그렇게 합시다. 본부장에서 잘려 겨우 여기야. 그쪽도 만만치 않구만 큰 소리는.
<laughs> 아, 예, 뭐 못 갈 때도 다녀오시고 했으니까 뭐 편안한 제가 양보해야죠. 뭐 그렇게 합시다.
사람이 말이에요. 못 갈 곳은 없는 법입니다. 남자가 살면서 이 구치소 정도는 갔다 와봐야 인생의 진정한 쓴맛을 아는 겁니다. 그래야 이 소소한 행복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느끼는 거죠.
아, 그러시군요. 이 소소한 행복을 찾으시려고 구치소까지 다녀오셨군요.
말에 가시가 있는 것 같은데요.
아, 천만에요.